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전부터 기획했었던 어, 원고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좀 뭐 교육의 목적이기도 하고, 아, 사람들이 이제 원고정, 원고정 하는데 이게 원고정이 뭐냐면은 어, 몬스터볼을 던질 때 포획하는 원을 고정시켜서, 이게 포획하는 원이 작아지면은 확률이 높아지는 거 아시죠? 엑셀, 그 이제 그 밑에 단계는 어, 그레이트, 그 다음에 나이스, 그 다음에 이제 빈볼로 아무것도 없이 던지는 건데, 제가 한번 또가스한테 한번 좀 설명을 하면서 말씀드려볼게요. 몬스터볼을 던지기 전에 이제 포켓몬이 이제 포획하는 화, 화면이 나오면 한 세 가지 모션이 있어요. 하나는 이렇게 이동하는 거, 양옆으로 이동하거나 아니면 위아래로 이동하는 거. 그 두 번째는 이제 공격하는 모션, 그 다음 세 번째는 뭐 하품 아니면 이제 뭐 기지개 뭐 이런 식으로 뭐 다른 공격 아닌 모션이 있는데, 그거는 이제 배제를 하고, 아, 이 공격하는 모션에 주의를 해야 돼요. 왜냐면은 공격을 할 때는 원이 줄어들잖아요. 방금 보셨죠? 원이 줄어들지 않고 원이 없어져요. 그러고 나서 공격 모션이 끝나면 다시 원이 줄어드는 게 시작이 돼요. 요 특성을 이용해서 이제 원 고정을 하는 거예요. 자, 몬스터볼 계속 누르고 있으면 원이 이렇게 작아지죠? 계속 작아지다가 던지기 전에, 그러니까 던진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원하는 크기로 원을 일단 맞춰 놓는다 하고 원 크기에 맞았을 때 몬스터볼에서 손을 딱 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얘 이제 앞에 있을 때 그 원이 줄어들다가 어, 그 딱 크기로 줄어 이제 멈춰 있어요. 보시면 자, 제가 멈춰놨죠? 던져볼게요. 아까 그대로 그랬죠. 그래서 그레이트로 들어갔죠. 어, 생각보다 좀 작았는데 그레이트였네. 저는 엑셀인 줄 알았는데, 아무튼 네. 요 원리를 조금 이용을 하셔야 돼요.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원 고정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몬스터볼을 눌러서 원을 크기를 맞춰놓고, 제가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원 크기를 맞춰놓고 어, 포켓몬이 공격하는 모션에 맞춰서 내 볼을 던진다. 왜냐면 공격하는 모션에는 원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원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 똑같은 원으로 그대로 계속 넣을 수 있는 거예요. 자, 썬더라이로 한번 원을 맞춰볼게요. 맞췄어요. 자, 아, 다시 한번 네, 공격 모션 맞춰서, 아이고, 제가 잘못 던졌는데 타이밍은 이게 맞아요. 타이밍은 맞는데 <laughs> 제가 이제 영 점을 잘못 잡아가지고 이제 좀 안 들어간 건데 아무튼 잡혔네요. 다른 포켓몬을 한번 더 해볼게요. 네, 아, 뿔충이. 뿔충이 같은 경우에는 점프 모션이 되게 인상적이죠. 자, 원 고정을 한번, 네, 바, 방금 보셨죠? 공격 모션일 때는 없어지는 원이 점프 엄청 뛰고. 자, 원 고정을 해놨습니다. 다시 한번, 네, 엑셀로 들어갈 수 있게.
공격 모션. 아, 어휴, 지금 제가 또 이것도 잘못 던진 거예요. 죄송합니다. 이게 타이밍은 이게 맞거든요. 제일 먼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원리를 이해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원을 고정시켜 놓고, 세 번째가 공격 모션에 내가 어떻게 던지느냐가 중요한데, 어, 성원숭이 나왔네? 야생에서. 자, 성원숭으로 한번 해볼게요. 원을 줄여서, 어, 공격 모션 때 방금 원 없어졌죠? 다시 나타났어요. 자, 아유. <laughs> 성원숭 같은 경우는 익숙치 않은 포켓몬이라서 좀 멀리 있는 줄 알았더니 원이 작아서 좀 가까이 있었네요. 자, 다시 원을 고정을 시켜놓고, 자, 이제 공격 타이밍에 맞춰서 제가 이제 돌리고 던지면 되는 거거든요. 다시 한번. 자, 점프 원 고정시켜놓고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, 네, 지금 딱 던지면은 이게 원이 나타나는 순간에 이 몬스터볼이 거기로 들어가야 돼요. 원이 안 나타났을 때 공격 모션 때 들어가면 이거 튕겨 나오거나 그냥 안 들어가겠죠. 지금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까 원 고정시켜놨으니까 그대로 한번 던져볼게요. 됐죠? 그대로 똑같이 들어갔죠. 자, 이 원 고정 원리를 이용해서 어, 전설의, 어, 이제 전설 포켓몬을 잡을 때에도 원 고정시켜 놓은 다음에 그 원만 고정돼 있으면은 얘가 공격 모션 때마다 내가 똑같이 그대로 영 점만 맞춰서 던지면은 계속 엑셀을 넣을 수 있는 거예요. 자, 뿔카노를 한번 해볼게요. 뿔카노 나 조금 까다로운데. 자, 어, 보셨죠? 공격 모션 때 없어졌죠? 그래 다시 나타났죠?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원 고정의 원리를 이해하고, 그 다음에 원을 고정시켜 놓고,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공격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내 몬스터볼을 던져서 맞춰야 되는 거예요. 공격 타이밍 때 던져도 이게 공격이 안 끝났는데 볼이 들어가게 되면은 볼은 튕겨져 나와요. 그래서 공격 끝나는 타이밍으로 맞춰서 볼을 던져서 여기 딱 들어가게, 이 타이밍 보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그 다음에 아마 원리를 이, 이해하는 거는 어렵진 않을 거예요. 근데 나중에 이제 갔을 때 이 공격 타이밍을 맞춰서 볼을 던지고 이게 공격이 끝날 때쯤에 내, 내 손에서 볼이 떠나는 거를 맞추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어, 원고정을 하려면은 다 전설 포켓몬으로 사실 연습하려는 사람들도 있는데, 그러지 마시고 그냥 필드에서 나오는 포켓몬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연습을 많이 하실수록 전설의 포켓몬 잡을 때는 오히려 더 쉬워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포켓몬을 가리지 말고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. 어떤 포켓몬은 공격을 많이 할 거고 어떤 포켓몬은 공격을 덜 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연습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얘기, 예, 강의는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